다리가 바뀌었다! 많이 먹은 것은 당연하다. 하지만 난 오늘 많이 먹으니까 살쪘다라는 이런 달팽이관 썩을 만큼 들은 고리타분한 이야기는 하지 않을 것이다. 살이 찌며 느낀 것이 있다. 식욕 자제를 못해 살이 찐 것보다 더 큰 이유들이 있다는 것을. 아! 첫 번째, 첫날은 내가 제일 좋아하는 훠궈와 맥주로 아주 배 터지게 일 일 일식을 했다. 다음날 아침 몸무게를 재보니 일 점 이 킬로그램가 빠졌다.
집에 있는 걸로 먹을 거예요.
둘째 날은 다이어트식으로 일 일 일식했다. 다음날 아침 몸무게를 재보니 이 점 일 킬로그램가 빠졌다.
어머, 뭔 놈의 살이 이게 금방 빠져?
문제는 지금부터다. 엄청난 감량 속도에 방심하고 안심해서 더 먹고 빼려고 다이어트를 놓았다. 안녕 팔팔이 여러분! 여러분 대박이에요. 식욕을 다스렸더니 무욕이 생겨가지고 약간 언박싱 언박싱. 자, 먼저 맨 위에 요거 라라라라라 라라라라. 자, 이거는 똑딱핀. 어? 잠깐만. 어, 냄새 너무 좋다. 어, 아주 그냥 정수리 똥구렁내 이런 거만 맡다가 이렇게 맡으니까 너무 좋다. 약간 이제 콧구멍에다 박고 다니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비누향? 어머 이뻐. 어머 대박 귀여워. 대박. 약간 오리궁둥이. 이게 여기다가 이렇게 하는 방향제인 것 같아요. 향기를 하게 하는 그런 건가 봐요. 어, 좋은 냄새 많이 난다. 아니 또 봄이다 보니까 저도 핑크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데님, 핑크인데 데님인데 점프수트. 요러, 요렇게 위아래 붙어있는 옷 요런 거 한 벌 있으면은 그냥 맨날 이 옷 교복처럼 입고 다니면서 엄청 편하잖아요. 근데 이런 옷이 좀 약간 멋들어지면은 되게 스타일리시하다 이런 얘기도 좀 들으니까. 이게 근데 이렇게 점프수트 구입할 때 좀 조심해야 될 게 이게 통이 너무 루즈 핏이면 이 진짜 루즈 핏 점프수트처럼 살쪄 보이는 그런 옷이 없어요. 그래서 약간 핏감, 핏감이 좀 있는 약간 그런 건데, 어, 색깔도 되게 예쁘다. 이게 색깔이 잘 안 나타나는데 약간 연한 핑크인데 정말 살짝 베이지 한 방울? 이 정도 들어있어요. 남편이랑 저랑은 약간 감정이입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저는 카카오톡 고양이고 우리 남편은 카카오톡 오리예요. 아, 막 이렇게 약간 또 이제 부부들 서로 이렇게 귀엽다고 생각하면서 하는 거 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감정이입이 됐는데, 어 귀여워! 이게 이제 우리 남편이다. 아, 이뻐. 아, 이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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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비공주님. 근데 너무 귀여운 게 우리, 우리 소비공주님이 딱 요렇게 생겼거든요. 오리처럼. 근데 오리 위에 또 오리가 있어. 너무 귀엽다. 그죠? 자, 예. 이 친구 여기다 두고. 대망의 신발, 신발. 발음주의 신발. 맨날 거의 반스 운동화만 신고 다니거든요. 근데 좀 약간 feminine 하면서도 너무 여성스럽지 않으면서도 스타일리시해 보이면서도 어떤 옷에든지 다 잘 어울리는 그런 신발.
짜잔! 이쁘죠? 이게 되게 여성스러워 보이는데 이렇게 점프수트랑 입으면 또 이대로 또 멋이 있고, 그리고 뭐 청바지에도 이쁘고 치마에도 이쁘고, 어 이거 이쁘다. 또 제가 또 이제 아이고 이제 또 나이가 드니까 굽 높은 걸 못 신겠더라고요. 그래서 굽도 낮고 요런 디테일 하나가 되게 왠지 스타일리시해 보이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광이 안 나서 좋으네. 광이 안 나서 탁탁탁탁탁 해요. 아 대박! 이걸 또 샀어, 소비공주님. 아, 나 진짜, 나 소비공주님 진짜 집에 놀 데도 없어. 집이냐 걔 코딱지만 해죽겠는데. 아, 놀 데도 없어 죽겠구만. 이걸 또 샀네 진짜. 이런 이, 레고 이런 거 남편 남자 왜 이렇게 좋아요 진짜. 아니 집이냐고 크면 말도 안 해. 집이냐 걔 코딱지만 해죽겠는데 진짜. 근데 이제 또 비행기를 좋아해요 우리 남편이. 그래서 뭐 이거는 이쁘겠는데, 근데 이걸 어디다 놔? 짜잔. 어, 이쁘긴 하다. 근데 이게 집에, 집이 약간 느낌이 있겠다. 우리가 또 여행을 좋아하니까. 근데 지금은 또 여행 갈 수가 없잖아요. 또 요거를 또 만들면서 또 이렇게 또 여행을 꿈꾸는 대한항공 코리안에어. 이쁘다. 이거 이쁘네요. 아, 근데 진짜 놀 데가 없어. 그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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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이제 우리 부부가 또 여행을 많이 가다 보니까 와, 여행 가방, 그 국민 여행 가방 썼었거든요. 그 홈쇼핑 맨날 틀면 나오는 그거 있어요. 딱 보면은 아! 그거! 이런, 이런, 이런 그 여행 가방인데 그게 또 빠싸졌어요. 지금 당장은 못 쓰더라도 나중에 쓰기 위해서. 그리고 또 이쁘더라고요. 집안에 또 인테리어 효과를 위해서. 짜잔! 이것도 부익이라는 사이트에서 했고, 헤센! 헤센이라는 브랜드예요. 독일 브랜드. 아, 독일의 기술력. 굉장히 튼튼하고 이게 되게 커요. 근데 이거, 이거가 하나가 아니에요. 이거를 보통 여행 가방 주문하면은 두 개 사이즈 있잖아요. 왕 사이즈랑 기내용. 근데 그게 아니라 이거는 세 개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어우, 아 근데 이거 진짜 냉장고 같아가지고 우리 집 오면 사람들이 이거 냉장고냐고도 많이 물어봐요. 근데 이거 진짜 예쁘지 않아요? 이게 동생, 여기에 동생이 있고 하나가 더 있어. 하나가 더 있어서 자, 이렇게. 이거 진짜 이거 이쁘다. 그죠? 이거 진짜. 그래서 이렇게 세 개를 주는데 가격이 또 딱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진짜 좀 너무 자랑하고 싶었어요. 티몬이에요. 네? 음료수 달라고요? 갖다 먹어요. 너무 이쁘죠? 또 가볍고, 일단 가볍고 튼튼하고, 그리고 또 기능이 되게 많더라고요. 도난 방지 기능도 있고, 뭐 지문 인식부터 해가지고 또 최첨단 이런 기능도 있어서 식욕을 넣었더니 무력이 터졌어요. 아, 정말 이제 욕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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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그 뭐 하나라도 이렇게 탁 절제할 수가 없나 봐요. 그 어쨌든 나는 욕이 하나씩 있어야 되나 봐. 자, 보시면 아주 그냥 집안 꼬라지가 거지 같죠? 네, 맞아요. 언박싱 하면은 거지 같을 수밖에 없어요. 안녕!
두 번째, 회식을 했다. 회식을 했다. 다음날 틈만 나면 눕는다. 그리고 또 다음날도 눕는다. 세 번째,
자리가 바뀌니까 뭐가 느껴지, 뭐가 바뀌냐면은 얼굴형이 진짜 많이 달라졌어요. 그리고 몸에 상체에 원래 살이 많아서 이제 상체가 정말 많이 살이 쪘고, 이렇게 딱 배때기를 만졌을 때, 이렇게 배때기를 만졌을 때 배가 정말 많이 만져지고, 음, 일 회식을 계속 좀 실패했어요. 계속 실패하다가 아, 이틀하고 좀 포기하다가 아우 정신 차려야지 하고 다시 이틀하고 했었더니 몸무게 변화가 계속 똑같은 거예요. 오늘은 수제비를 딱 한 끼로 먹었어요.
수제비는 끝이 아니라 시작이었다는 것을 몰랐다.
미쳤나봐, 미쳤나봐. 갑자기 야식이 맥주가 그냥 확 땡기네. 와, 나 미쳐버리겠네. 이거 어떡하지? 어!
일일 일식을 다짐하고 잘 참다 야식에 터진다. 네 번째, 중요하다. 이날은 복잡 미묘한 날이다. 그래서 표정이 애매하다. 아마도 난 조금 슬펐던 것 같다.
야.
그래서 족발으로 풀었다. 왜 감정과 식욕이 연결될까? 부부의 세계 지선우, 이태호 같은 징글징글한 연결고리인 감정과 식욕. 그래서 실패했다. 아침 공복 운동을 했다. 아침 일찍 문을 연 맛집을 지나치지 못했다. 녹차 크림이다. 이건 반미를 한입 베어문 것이다.
운동을 분명히 하러 나와서 크림빵을 먹고 우리 왕자님이 이걸 발견해서 반미를 먹어요.
여행의 추억이 생각나서 먹었다. 왜 추억과 식욕은 연결될까? 이건 김밥이다. 김밥 한 줄에 따뜻함을 느끼고 싶었다. 왜 따뜻함과 식욕이 연결될까? 이 모든 것이 감정적이다. 다섯 번째, 음식 욕심 많던 과거 습성을 버리지 못했다. 이건 길 가다가 무한리필이 눈에 띄어 찍은 사진이다. 여섯 번째, 난 먹는 것을 극심히 부러워한다. 슬기로운 의사생활보다 배가 고프지 않은 상태에도 불구하고 하남돼지집 삼겹살 도시락이 나와서 나도 시켰다. 실컷 먹고 체했다. 이 모습은 밤새 병마와 싸워낸 내 모습이다. 홀쭉하다. 일곱 번째,
음식 먹는 거는 행복에 비례해.
갑자기 기분이 좋다. 그렇다. 조증이 왔다. 음식으로 기분을 더 업시킨다. <laughs> 여덟 번째, 마지막이다. 이유는 팔름이기 때문이다. 사실 이날은 일일 이 무한 리필이다. 구라가 아니다. 인스타에 증거를 남겼다. 내일부터 다이어트 할 생각에 몰아먹었지만 결국 다음날 다이어트 안 했다. 예전에 다이어트 실패하는 사람, 성공하는 사람 특징 영상에서 말한 절대 하지 말아야 할 것, 다이어트는 내일부터, 이것을 내가 하고 나자빠져 있다. 그리고 더불어 음식 먹기 전 생각하는 이것도 늘 안 했다.
조금만 먹어야지.
그리고 또 더불어 나의 감정은 스트레스와 식욕도 연결시켰다.
오빠 시켜.
그리고 더불어 주변 사람들이 그냥 하는 말을 그대로 믿어버렸다.
어, 근데 진짜 요즘에 살쪘다. 살쪘어. 막 계속 명륜진사갈비랑 막 이런 거 계속 먹었더니 짜증나. 빼야겠다.
거의 두 달 동안 여름맞이 다이어트를 계획하고 조금 성공하다 실패하다를 반복한 나를 보며 내린 데이터는 이렇다. 다이어트 중 식욕보다 무서운 것은 방심과 감정이다. 나는 그렇다. 그리고 현재 여름맞이 다이어트 할 때보다 오히려 삼 킬로그램 찐 상태다. <laughs>
구독, 좋아요, 알람, 댓글 부탁드려요.